여러분, 오늘은 인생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어디다 털어놓을 데도 없어서요. 내가요 40년을 참았어요. 우리 남편은 엄청 가부장적인 사람이에요.
물 가져와. 밥 차려.
숨 좀 돌리려고 앉으면 또 불러요. 내가 뭐 가정부예요. 제가 홀어머니 밑에서 시집살이 할 때도 그 인간은 한 번도 도와준 적 없어요.
며느리니까 당연히 해야지.
이러더라고요. 그리고 사람 잘 믿어서 사기도 몇 번이나 당하고 그때도 미안한 기색도 없이
내가 왜 속았는지 모르겠다.
그 말 한마디 하고 끝이에요. 근데요, 오늘 진짜 터졌어요. 제가 병원 다녀온 날이에요. 무릎이 더 나빠졌대요. 의사 선생님이 이제 무리하지 말래요. 근데 집 오자마자 그 인간이 뭐라 했게요.
그 정도는 다 아픈 거다. 오늘 장은 안 빠났냐?
사람이 이렇게까지 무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요, 숨 크게 들이쉬고 말했어요. 이제 그만하자. 나 오늘부터 당신 수발 안 든다. 그 인간이 눈이 휘둥그레지더라고요.
갑자기 왜 이래?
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단호하게 말했어요. 우리 졸혼합시다. 문 닫고 나오는데요. 속이 아주 다 시원하더라고요. 여러분, 사람이에요. 참아도 참아도 끝은 있어요. 저는 그 끝에 도착한 거고요. 여러분, 여러분 인생도 소중해요. 누구 집만 지다 끝내지 말고 우리를 위해서 살아요.